합집합 구하라는 거 보면 A랑 B랑 교집합이랑 세 개 다 구하라는 소리죠.
네.
그럼 A부터 한번 생각을 해보자. A는 현재 F 자체에서는 얘는 1대1이라는 말은 없죠. F2랑 F3이랑 F의 2랑 F3이 같은 경우는 몇 개 있을까? 얘를 원소를 결정을 짓자고. 얘 원소가 될 수 있는 경우는.
5개.
그 다음에 나머지 거는 어디를 갈까? F의 1이랑 F의 4랑 얘는 어디로 가지? 얘는 몇 가지로 갈 수 있지?
4개.
왜?
아, 5개.
얘는?
어, 쿼터, 아, 아닌데. 아, 그거 5개 아니에요.
그래서 5 곱하기 5. 아무 때나 가도 상관없잖아. 1대1 말 없으니까.
네.
그럼 A는 이런 경우랑 또 요거 하면 125죠.
네.
AB가 F2랑 F3이 이렇게 차이가 나는 경우라면 얘 먼저 결정지으면 얘는 뭐라고 결정지으면 될까?
음,
5개 중에서 2개를 골라서 큰 거는 얘 주고 작은 거는 얘 주면 될 것 같아.
네.
그럼 얘가 어디를 가든 말든 F1이랑 F4는 역시나 이거겠죠.
네.
그럼 얘는 250.
음,
그러면 A가 되는 건 A의 개수는 B 구해봅시다. B는 뭐죠? 다른 함수값 달라요.
네.
같은데 안 간다는 소리니까 1대1 함수잖아.
네.
1이 갈 수 있는 건 5개, 2가 갈 수 있는 거 그거 빼고 4개, 3개, 2개. 다르게 표현하면 5P에 4가 되고 120이 되고.
네.
그럼 교집합. 교집합은 1대1이면서 이거 계산해야 되잖아.
네.
그러면 A의 교집합의 B, 얘는 기역, 니은, 디귿. 자리 부족할 수 있으니까 옆에 적읍시다. A 교집합의 B는 똑같이 생각해보자. F의 2랑 F3이 같으면 이거 결정하는 게, 아, 이거는 불가능하네. 이건 1대1 함수가 아니잖아.
네.
얘는 이건 안 돼.
그 다음에 F의 2랑 F3이랑 이런 경우에서는 얘 마찬가지로 5C2죠.
네.
10개. 이제 두 개는 차지했어. 여기서 예를 들어서 이런 거 차지했어.
네.
그럼 남아있는 F의 1이랑 F3이 갈 수 있는 거는 우선 얘부터 보내보자. 1대1이니까 앞에 쓴 거 두 개는 안 돼.
네.
3개 남았어.
네.
얘 3이 되고 남아있는 거 2가 되고 얘 곱하면
60.
그러면 기역, 니은, 디귿에 의해서 A 합집합 B는 A 더하기에 B 빼기 교집합 60 더하면 435.